안녕하세요. 세월낚는 농부. 오늘은 사장님이 강의를 가셨기 때문에 특별 출연 많이입니다. 지금 반다가 엄청 많죠? 많아 보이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아요. 반다가 비를 좀 맞추려고 밖에다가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 걸고 있어요. 여기다가. 반다는 공중 습도만 가지고 있는 거라서 이렇게 가끔 이렇게 비를 맞춰주면은 이 습도가 높잖아요. 그러면 이제 반다의 생육에 더 도움이 됩니다.
어디다 걸까 이거는? 꽂아놓은 거. 너무 높이 걸면 이게 무너질 것 같아. 또.
이게 뿌리가 엄청 좋아요 지금. 촉도 많이 나오고.
어디다 걸까요?
반다 꽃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디다 걸까?
색깔이 다르죠? 이렇게 이 옆부분에서 잎장과 잎장 사이에서 이렇게 꽃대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꽃이 피고, 유튜브 영상을 보셨으면 알겠지만 1년에 두 번에서 한 번. 근데 뭐 필 수도 있는 거예요. 안 필 수도 있는데 그건 환경이 맞으면 하는데 거의 대부분 핍니다. 안 필 수도 있어요. 안 필 수도 있긴 해요. 얘는 좀 약간 작은 사이즈인데 꽃이 살짝 다르죠. 이거는 아무것도 없이 식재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딱 이렇게 화분만 딱 있는 건데, 이렇게 이거는 이제 수태를 시험 삼아서 한번 넣어봤어요. 그랬더니 좀 더 이제 물올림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반다 관리가 집에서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수태를 추가로 이렇게 넣어서 식재를 하셔도 됩니다. 이거 그대로 이 상태 그대로에다가 이제 수태만 추가로 넣은 거예요. 그럼 영상 여기까지 찍고, 지금 강의를 가셨는데 언제 올지 모르겠고 비가 오고 있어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
예, 안녕하십니까. 요즘 날씨가 정말 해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 얘도 초코난입니다. 자, 여러분들 초코난을 보셔서 이렇게 발부 상태가 부작한 거라도 발부 상태가 이렇게 탱탱해야지 됩니다. 쭈글쭈글한 거는 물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시고, 자, 이게 긴기아난, 뭐 반다도 엄청 처음에는 헬렐레 했었던 것들이 지금 다 살아났습니다. 비를 맨날 며칠 맞췄고, 자, 예, 자, 부작한 디네마랑 다 지금 뭐 좋습니다. 지금 해가 오늘 안 나다가 지금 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해가 이 정도 나면은 살짝 위험할 수 있으니까 잠깐 비치는 건 괜찮은데, 젠킨 씨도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해가 더 나면은 늘 겁니다. 이게 디네마도 일광욕을 한번 시키는 게 아니라 비를 맞추기 위해서 나왔던 애들입니다. 자, 이런 애들은 뭐, 자, 이 정도로 뿌리가 발달한 애들은 뭐 하루 이틀 비 맞춰 가지고 하자 생기고 그러진 않습니다. 자, 속뿌리가 썩어도 이거는 괜찮다. 얘네들이 주인공이 아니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여기를 임시, 우리가 신비라든가 이런 긴기아남은 야외 농장에서도 야외 노지 벤치라고 해가지고 비닐루가 오픈된, 비닐루가 없는 곳에 이렇게 빛만 가린 상태에서 이렇게 노지에서 재배를 합니다. 이러면은 환기도 잘 되고 빛의 양도 좋고 해서 긴기아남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리 오기 전까지 여기서 충분히 물 주고 키워서 서리가 된 서리가 오기 직전까지 온도를 다운시키면은 얘네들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꽃을 빨리 피웁니다. 그래서 화분화가 된 거를 또 온실로 옮겨서 그때부터 이렇게 꽃을 피우면, 온도를 주면은 꽃이 빨리 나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얘는 품종 자체가 이렇게 그 미니 타입, 미니 타입입니다.
작고
우리가 기존에 봐왔었던 그런 형태, 막 엄지손가락만한 발부 그런 것들이 아니고 미니 타입이고, 자, 얘는 자, 두 가지가 품종이 좀 살짝 다르죠. 똑같은 건데 제가 이제 여러분들 어렸을 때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두 가지 거가 있는데, 자, 이런 상태에서 정말 밖에 있으면은 물을 요즘 장마철이니까는 장마 때 빗물을 충분히 맞게 하는 것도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비가 안 왔을 때는 정말 이틀에 한 번 정도는 물을 충분히 줘야지 됩니다. 충분히. 진짜로 여기에다가 물을 줬는데 밑에 흘러내린다고 해서 그게 다가 아니라 한참 흘러내릴 정도로 충분히 줘야 얘네들이 그 숲을 충분히 먹고 자란다. 지금은 이거 내놓는 거가 물을 많이, 이 환경이 좋은 데서 물을 많이 먹으라는 의미로 내놓는 거고, 이제 추워지면은 꽃을 피우라는 의미가 있지만 지금은 물을 많이 먹으라는 의미다. 그래서 긴기아남은 여기다가 제가 어느 정도 화분화를 이렇게 시켜서 여러분들한테 남들보다 좀 빨리 빨리 촉성이라고 그런가요? 빨리 꽃을 보게끔 하는 전 단계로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사실은 이게 긴기아남이 생각보다 비싸지 않아서 농가에서 이렇게 하지를 사실 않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좀 여러분들한테 남들보다 빨리 이 화분화된 것을 보여드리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이 시기의 핵심은 긴기아남은 물하고 빛하고 환기하고 다 다다익선이다. 다다익선이다. 단 직각만 아니면 된다. 그래서 긴기아남은 지금 키워야 하는 시기다. 자, 이상 세월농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하나 더요.
뭐 또 <laughs> 너는
호접란 햇볕 잘 드는데 뒀는데 염부가 왔다고 댓글을 남기셨는데 그 경우에는 환기가 좀 부족하셨을 경우가 있어요.
그거. 그러니까 염분은 물론 이제 환기가 제1번이지만은 개체에 따라서 누구는 코로나에 걸리고 똑같이 노출됐는데 누구는 안 걸리고 이런 개체 간의 차이가 있으니까 여름에 고온 다습 조건에서 염부가 오는 거는 그러려니 당연하다라고 여기셔야지, 아 이거 스트레스 받으면 아니 되옵니다. 자, 그거는 당연합니다. 염부 걸린 거 축사망 축하할 일은 아니지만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도 아니다. 그냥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개 팔자다. 그 팔자가 그렇게 생긴 걸 어떻게 하느냐. 자, 우리는 받아들이면 됩니다. 염부가 걸린 거는 격리가 원칙입니다. 자, 이상 세월농부였습니다. 해가 정말 쨍쨍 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 난들 피신시켜야지 됩니다.
큰일 났어요.